너희들 탓이야. 봐보자. A, B, C가 이거고 이거의 모든 원소의 합이 40이래요. 어? 그런가? 그러면 나타내봐. A, B, C를 더하면 어떤 게 나오는가? A, B, C를 더하면 A, B, C를 더하면 2A가 있고 A 플러스 B가 있고 A 플러스 C가 있고 A 플러스 B는 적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지. 같은 원소는 취급하지 않을 거니까. 그 다음에 2B가 있고 B 플러스 C가 있고 2C가 있습니다. 라는 거야. 그래요? 그러면 크기를 비교하면 지금 A, B, C가 점점 커지니까 크기가 점점 커져. 그지? 크기가 점점 커져. 위로 갈 때도 크기가 점점 커져. 그래? 그러면 혹시 이 두 개의 값이 같을 수 있나? 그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 두 가지로 나눠서 처리할 거야. 그러니까 크기가 항상 결정이 돼 있는데 이 두 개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두 개 같을 때 첫 번째는 얘 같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떤 경우만 더해주면 됩니다 라는 게 되는 거냐면 이 경우만 더해주면 됩니다 라는 게 돼요. 이 경우 더하면 A가 몇 번 있고 네 번 있고 B가 몇 번 있고 두 번 있고 C가 몇 번 있어요? C가 네 번 있어요. 그런가? 얘가 40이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A 플러스 C가 무엇이 됩니다 라는 얘기를 했던가? 2B가 됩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10B가 40이에요. B는 뭐가 돼요? 4가 돼요. 오케이? 응. B가 4가 되면 얘가 어떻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B가 4야. 그러면 이게 40이 되기 위한 것은 B가 4면 이제 A랑 C를 결정하는데 점점 커지니까 3, 5 얘가 돼도 상관없지. 두 개 더해서 B가 두 배가 돼야 되니까 2, 6도 돼요. 1, 7도 돼요. 다 된다라는 거거든. 이 경우 이게 이제 이렇게 몇 개 있어요? 세 가지가 있어요. 오케이? 두 번째, 어떤 경우가 있습니다 라는 거야. AC랑 B가 다른 경우. A 플러스 C랑 2B가 다른 경우가 있어. 그럼 다른 경우를 해봤더니 얘는 A도 4번, B도 4번, C도 4번이지. 다 더하면 A도 4번, B도 4번, C도 4번 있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거든. 얘가 40이야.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무엇이 되겠습니다? 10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그래요? 이게 10이 되게끔 만들 수 있으면 돼. 오케이? 어찌됐든 만들 수 있으면 돼. 크기가 점점 커지면서. 그러면 가장 작은 형태가 1, 2하고 7이 돼요. 1, 3하고 다 적어보는 거야. 6이 돼요. 1, 4하고 5가 돼요. 그 다음에 2, 3하고 5가 돼요. 그 다음에 있나? 없지. 근데 가운데 두 개 더해서 가운데 거 봐봐.
두 개 더했더니 가운데 거의 두 배가 되면 안 돼. 두 개 더했더니 가운데 거의 두 배가 되면 안 되고, 두 개 더했더니 가운데 거 두 배가 되는 경우가 하나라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몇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총 몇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라는 게 될 거예요. 오케이? 응. 다음 봐보자. 그러니까 일일이 나열하는 이런 형태들은 너희들한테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두 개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더라 라는 게 핵심이지. 그래요? 다음 봐봅시다. 78번 보자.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라는 것은 A의 모든 원소가 B에 들어있어야 돼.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는 무엇이 되어야 합니다? 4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요? 그럼 첫 번째는 뭐 2-A가 4가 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B 플러스 6이 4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A는 뭐가 되는 거야? 첫 번째는 마이너스 2. 두 번째는 B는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 그런가? 그러면 첫 번째 거 A는 마이너스 2 넣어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A라는 집합은 이렇게 되네요. 4 마이너스 3. B라는 집합은 이렇게 되네. 4, 아하, 1, 마이너스 2 넣으면 4, B 플러스 6이에요. 그러면 A가 B의 부분 집합이니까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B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라는 게 되니까 B 플러스 6이라는 값 무엇이 돼야 돼요? 마이너스 3이 돼야겠지. 그래요? 이 B 플러스 6이 되는 값, 이 B 플러스 6이 되는 값, 마이너스 3이 여기 포함되어 있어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됩니다. 라는 게 될 거고, 그러면 B는 무엇이 되겠습니다? 마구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네요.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봐보자. 두 번째 거는 당연히 B가 마이너스 2니까 똑같이 집어넣을 거예요. A라는 것은 4가 있고 A 마이너스 1이 있는데 B라는 집합은 1, 2 마이너스 A, B가 뭐예요? B가 4가 돼요. B가 마이너스 2니까 4가 돼요. 그러면 봐봐. 얘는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이 두 원소, 이 4는 여기 들어있잖아. 얘가 이게 되던가 얘가 이게 되어야 합니다. 라는 게 돼요. 그렇지? A의 모든 원소가 다 포함되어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에서도 두 가지로 나눠. A-1이 1이 되는 경우, A가 뭐가 되는 경우, 2가 되는 경우. A-1이 2-A가 되는 경우, 이 A는 3이 되는 경우네 A는 2분의 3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A 플러스 B의 최대값. 최대값은 뭐가 되는 거냐면 이게 되네. A 플러스 B의 최대값은 A 플러스 B가 0이 되는 경우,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 최대값은 0이 되는 경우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1이 되는 경우라서 빼주면 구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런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이거야. 경우를 하나씩 하나씩 다 나눠서 해야지. 그래요? 하나씩 하나씩 이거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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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눠서 해야 되잖아. 이게 어려운 거야. 오케이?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있나? 너무 빠르냐? 너 너무 빠르다. 없어. 다음 봅시다. 몇 문제 안 남았어? 5문제 남았어요. 봐보자. A라는 집합이 정수래. 그게 인수분해 된가? 인수분해 되네. 1, 3, 5, 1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은 x 마이너스 5, 3x 플러스 1이 0보다 작아. 그러면 얘가 x축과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3분의 1하고 5니까 0보다 작은 파트 여기 정수는 뭐뭐뭐 있는 거야? 뭐부터 0부터 뭐까지? 4까지 있어요. 그런가? 그러면 A라는 집합은 어떻게 되겠습니다? 정수니까 2, 3, 4가 포함되어 있는 집합이 될 거예요. 오케이? 이 범위 사이에 있는 정수니까 A라는 집합은 0, 1, 2, 4, 3, 4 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근데 뭐라고 했냐면 X라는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인데 무엇이 아니에요? A가 되지 않는다. 부분 집합인데 A가 아니야. 무슨 집합이야? 진 부분 집합이에요? 얘는 진 부분 집합이에요. 그리고 X는 뭐가 아니야? 공집합이 아니에요. 그럼 부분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해? 이 5개의 원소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2의 5제곱인데 진 부분집합이니까 자기 자신 하나 빼고 공집합인 경우도 하나 더 빼줘야 됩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 빼는 거고 공집합을 빼는 거야. 그래서 30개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두 개의 홀수를 원소로 갖는데 홀수가 뭐야? 홀수가 뭐예요? 이렇게 두 개의 홀수를 원소로 갖는면 이것을 갖는 방법은 총 몇 가지냐면 1, 5를 갖는 경우, 1, 7을 갖는 경우, 5, 7을 갖는 경우 총 몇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요? 그 다음 나머지 원소 세 개가 들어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네요. 들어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나머지 네 개야? 2의 4제곱이 곱해지겠네요. 오케이? 48이 되겠지? 다음 봅시다. 원소 중 가장 큰 원소를 MA라고 하겠습니다. 부분집합 X에 대해서 가장 큰 원소가 4 이상이어야만 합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요? 가장 큰 원소가 4 이상이야. 가장 큰 원소가 4이거나 5이거나 6인 경우 구해주세요. 라는 거거든. 가장 큰 원소가 4야. 그럼 나머지 원소들은 어떻게 있을 수 있어? 1, 2, 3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 몇 가지? 2의 세제곱까지.
가장 큰 원소가 5야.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는 나머지 1, 2, 3, 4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2의 4제곱까지. 가장 큰 원소가 6이면 2의 몇 제곱이라고 구해줄 수 있어요? 이거라고 구해줄 수 있고 8, 32, 16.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돼요. 56이 되겠습니다. 라고 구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8, 12, 16 더한 거지? 다음 봅시다. 세 문제만 풀면 돼서. 조금 걸려도 미안해. 모든 원소, 부분집합은 10개다 라는 거야. 그러면 봐봐. 1을 포함하고 있는 원소가 2개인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개야? 나머지 들어갈 수 있는 게 2, 3, 4, 2, 3, 4, 5. 4개 있는 거야? 그래요? 1은 몇 개 더해진 거예요? 4개 더해진 거예요. 2도 몇 번 더해줘요? 4번 더해줘요. 그지? 2를 포함하는 집합의 개수만 세면 되는 거니까 3도 4번, 4도 4번, 5도 4번이야. 1부터 5까지의 합에서 각각 몇 번씩 더해졌습니다. 4번씩 더해졌습니다. 라는 게 돼요. 15 곱하기 4니까 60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막 그렇게 어렵진 않지? 그 다음 보자.
저 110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안 해도 돼? 오케이. 100거 안 해도 돼. 100거 질문 있던가? 없어? 갑자기 없어졌어. 보자. 공집합이 아닌 모든 부분집합을 이렇게 한대요. 그러면 이제 너희들이 생각을 해보는 거야. 모든 원소의 곱이네? 그럼 봐봐. 1이 몇 번 곱해지겠어? 1이 몇 번 들어갔냐라는 거잖아. 1은 나머지 것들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냐. 1은 몇 번 곱해줘요? 16제곱만큼 곱해줘요. 오케이? 2는 이제 몇 번 곱해줘? 16제곱만큼 곱해줘. 그러니까 2가 들어있고 나머지 것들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안 들어있을 수도 있잖아. 2의 4제곱. 16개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뭐도? 4도 16. 16도, 8도 뭐? 16. 16도 16이지? 그럼 얘는 의미 없어. 2의 16제곱. 4의 32제곱. 오호, 2의 48제곱. 2의 64제곱. 다 더해줬더니 80, 80, 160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건가? K는 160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다음 시간에 이 시험 볼 거고.